자, 일단 오늘 경기는 다행스럽게 우리가 sweep을 면했습니다. 일요일 경기 KT 5대3으로 승리하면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일단 천만 다행이다. 체면 7회를 하게 됐다. 챔피언 팀으로서 sweep은 당하지 않고 주말 시리즈 sweep은 당하지 않고 체면 7회 야구는 성공했다. 그리고 5할을 향해서 또 근접하고 있다. 이런 의미 있는 게임을 오늘 달성을 했고, 어제랑 그제 너무 게임 내용이 안 좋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면서 오늘 게임을 보셨을 텐데, 솔직히 처음에는 좀 안 보시려고 하셨던 분들도 꽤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시작과 동시에 윤도현의 벼락 같은 홈런, 140km짜리 몸쪽 직구를 노리면서 시원하게 때려버리는 홈런 한 방으로, 와, 뭐지? 선두타자 1번 타자로 윤도현이 나와서 홈런을 친다고? 그렇게 기분 좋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뒤로 그 윤도현의 포문을 열어주니까 뒤에 타자들이 또 해주면서 오늘 연속 안타로 만루 찬스를 만들었고, 거기서 우리 김석환이가 적시타 2타점 쳐주면서 3대 0으로 깔끔하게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 박수를 쳤는데 문제는 뭐였냐? 1회 말에 이제 KT 공격 상황이었는데 오늘 애덤 올러가 선발 두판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1이닝, 2이닝 초반부터 점수를 안 주고 3점을 내줬기 때문에 편안하게 갈 수 있겠지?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4연속 안타를 맞게 됩니다. 근데 안타의 과정이 솔직히 애덤 올러의 실투가 KT 타자들의 정타에 걸려가지고 시원시원하게 뻗어나간 안타였다기보다는 약간 먹힌 타구가 외야수 앞에 떨어지고 약간 땅볼로 굴러간 타구, 특히 장성우의 타구였는데 땅볼로 투수 앞으로 굴러갔는데 투수가 올러의 글러브를 스치면서 그게 또 흘러 빠졌어요. 그래서 원래 그게 가만히 있었으면 병살타로 끝날 코스였는데 그게 안타가 되면서 점수를 주면서 안타깝게 그 3실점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애덤 올러는 1회에 무려 3실점, 그리고 투구수가 35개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지? 3점 내고 기분 좋았는데 뭐 하는 거야 이것들. 약간 이런 찰나에 갑자기 또 2회 초였죠. 1회에 선두타자 홈런을 쳤던 윤도현이가 다시 한번 홈런을 칩니다. 놀랍게도 2연타속 홈런. 근데 그 문제의 홈런에 더 놀라운 점은 이겁니다. 첫 번째 홈런은 몸쪽으로 들어오는 140짜리 직구, 약간 높은 공이었거든요. 그거는 뭐 맞으면 넘어가니까 당연히 그거는 잡아당겨서 홈런을 쳐서 볼대를 맞췄거든요. 근데 두 번째 홈런은 정말 어메이징. 와, 왜 이 타자를, 윤도현이라는 타자를 신인 때부터 타격이 진짜 좋다, 타격 천재다, 천재 소리 듣던 타자였다, 타격 감각은 김도영조차도 저보다 좋습니다 라고 얘기했던 그런 천재성이 있는가를 증명해주는 홈런이었다.
108km짜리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커브였습니다. 근데 그거를 그냥 걷어 올리면서 저렇게 한 손을 놓으면서 공을 걷어 올려서 같은 코스인 좌측 담장을 넘기게 됩니다. 와, 이 장면에서 저는 솔직히 소름이 돋았어요. 와, 이게 진짜 농담이 아니었구나. 이 선수에게, 윤도현이란 타자에게 왜 천재라는 수식어가 붙었는지, 광주 일고 천재 유격수, 타격 천재, 이런 말을 우리가 계속 들어왔었거든요. 3년 동안. 작년 말에 잠깐 활약할 때 돌아왔나? 근데 올해 초에 아쉽게 수비 실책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2군에 내려가 있었는데, 지금 이 위기 상황에서 와가지고 갑자기 이런 활약을 해주고 이런 멋진 타구를 날려줄 거라고는 정말 상상하기 쉽지 않았는데, 와, 이런 타구를 날리면서 와, 이 타자의 약점은 뭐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빠른 직구를 노려서 홈런을 치고 108km짜리 변화구를 걷어올릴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타자가 있다니, 와, 이게 괜히 천재 소리 듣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경기는 바로 4대3으로 뒤집힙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애덤 올러입니다. 이 게임 이후에 솔직히 오늘의 승리의 수훈 선수는 윤도현이기도 하지만 애덤 올러가 1회에 35개를 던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2, 3, 4, 5, 6 무려 5이닝을 100개의 투구로 막아냅니다. 에? 와, 여기서 나는 애덤 올러한테 정말 이게 에이스구나, 이게 슈퍼 에이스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게임이 꼬이면서 3대3으로 동점을 허용하고, 근데 팀이 역전을 해주니까 2, 3, 4, 5, 6 무려 5이닝을 35개의 공을 던졌던 애덤 올러가 무려 5이닝을 65개로 막아버립니다. 와, 박수. 6회까지 던질 거라고는 예상 못했죠. 왜냐하면 1회에 35개를 던졌으니까. 근데 2회, 3회, 4회, 5회, 6회. 와우. 그러면서 오늘 애덤 올러는 승리 투수가 되었고, 불안한 과정에서 이제 그 시간이 돌아왔죠. 우리가 모두 불안해하는 바로 그 시간, 불펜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불펜의 시간이 돌아왔는데 오늘은 천만 다행히도 전상현, 조상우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인정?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그리고 정해영까지 깔끔하게 막아주면서 오늘 게임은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기억 속에 가장 멋진 장면은 아무래도 윤도현의 그 연타석 홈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윤도현은 또 심지어 예, 심지어 9회 초에 우리가 한 점 차로 타이트한 상황에서 한 점 차 승부 불안한데 불안한데 하는데 9회 초에 나와서 안타를 하나 더 뽑아줍니다. 그리고 득점까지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윤도현은 오늘 4타수 3안타 3득점 2홈런 2타점, 도루도 하나 했습니다. 도루도 하나 했고 볼넷도 하나 얻었습니다. 완벽한 그 자체. 천재의 모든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홈런 치고 안타 치고 타점 뽑고 득점하고 도루하고 볼넷까지 얻어내는, 와, 이 선수의 가능성은 어디까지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제 우리가 부상 선수가 많고 야구 볼맛 안 난다. 요즘 여러분들 지금 뭐 재방송 들어오셔서 맨날 하는 말, 야구 볼맛 안 난다. 이범호 꼴보기 싫다. 코치들도 꼴보기 싫다. 홍종표 보기 싫다. 이우성도 보기 싫다. 최원준 보기 싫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셨는데, 와, 이제는 좀 야구 볼맛 나게. 예? 오늘 위즈덤 돌아와서 주덤이도 오늘 다행히 들어와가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5타수 2안타에 활약을 해줬고, 석환이도 오늘 4타수 2안타에 활약을 해줬고, 오선우도 4타수 2안타에 활약을 해줬고, 최형우도 5타수 2안타에 활약을 해줬습니다. 멀티히트를 무려 5명이 기록하면서 뭔가 이제 타격이 좀 돌아가겠구나. 이제 우리 타선이 좀 돌아가겠구나. 위즈덤만 들어와도 이렇게 되는구나. 그리고 다음 부상 선수가 올 때까지 여유를 가지고 기다릴 수 있겠다. 이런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게임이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게임을 계기로 6월에 어떻게든 우리가 버티자고 했잖아요. 체면치레 좀 하자. 체면치레 하자 했는데 5할은 지켜낼 수 있을 거라는 저는 확신이 들고요. 5할 야구 하면서 일단은 좀 버티다가 한 번 연승 탈 때 시원하게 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주중에 우리가 두산하고 만나고 다음 주 주말에 한화랑 만납니다. 다음 주 두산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욕심을 내야 됩니다. 두산이 오늘하고 어제 1대 0으로 키움한테 졌어요. 키움이라는 꼴등 팀한테 1대 0으로 이틀 연속 발렸거든요. 타격이 완전히 맛이 갔어요. 예, 타격이 완전히 맛이 갔어요. 그래서 다음 주중 3연전 두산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고, 그리고 다음 주말에 한화 딱 기다려. 그냥 박살 내줄게. 지금 솔직히 한화 진짜 빡치거든. 너희들 딱 기다려라. 이번 주 금토일, 다음 주 금토일 너희들 한화, 도현이가 박살 내러 간다. 그나마 이제 6월달 동안에는 도현이 보는 맛으로 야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도영아 니 땜시 살아야 했잖아요, 여러분들. 도영아 니 땜시 살아야 했는데 올해는 이걸로 갑시다. 일단은 도영이 오기 전까지는 도현아!
니 땜시 산다. 오늘 너무 좋았다, 도현아. 어? 아, 도현이 응원가 마지막으로 들으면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게임 너무 감동적인데? 와, 진짜. 이렇게만 해줘, 이렇게만. 제발. 아, 진짜. 윤도현 미쳤어. 어? 기름 온도 올려놔. 튀겨 먹으려니까, 이씨. 야, 근데 난 진짜 108, 와, 이거를. 윤도현. 아, 진짜. 드디어 기회를 잡네요. 아, 진짜. 너무 임팩트가 커서 이 선수는 앞으로 계속 1번, 2번에 써야 될 것 같아. 상위 타선에 배치해야 될 것 같아. 인정? 어. 와, 천재란 이런 것인가? 예.